옛날 옛날 깊은 숲속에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나무꾼 한스와 그의 아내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. 두 사람은 가진 건 없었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갔죠. 마리.
한스, 오늘은 장작을 팔면 밀가루라도 살 수 있겠죠?
그럼 나무는 많으니까 오늘도 힘내자고 마리.
하지만 그날 숲속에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어요. 한스가 나무를 베던 중 도끼가 돌에 부딪혀 반짝이는 무언가를 깨뜨렸어요. 그 안에서 작은 요정이 휙 하고 튀어나왔죠. 요정.
앗, 나를 갇힌 병에서 꺼내주다니. 인간이여, 너는 내 은인이야.
한스.
아, 죄송합니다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
요정.
괜찮아. 너는 착한 마음으로 날 풀어주었으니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지.
한스는 믿기지 않는 얼굴로 서 있었어요.
세 가지 소원이라니 꿈인가.
한스.
마리. 오늘 내가 숲에서 요정을 만났어. 우리에게 세 가지 소원을 준대.
마리.
정말요? 그럼 큰 집, 금덩어리, 멋진 옷 생각만 해도 행복하네요.
두 사람은 신나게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. 하지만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마리는 불쑥 말해버렸어요.
지금 당장 따뜻한 소시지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네요.
순간 번쩍. 탁자 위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소시지 한 줄이 나타났어요. 한스.
마리. 우리가 첫 번째 소원을 이렇게 써버리다니.
아, 그러게요. 그냥 말만 해본 건데.
화를 참지 못한 한스는 투덜거리며 외쳤어요.
그 소시지가 내 코에 붙어버렸으면 좋겠어.
순간 번쩍. 세상에. 마리의 코에 소시지가 달라붙어 버렸습니다. 마리.
꺄! 이게 뭐예요? 떨어지질 않아요.
이럴 수가. 마리 미안해. 정말 미안해.
온갖 방법을 써봤지만 소시지는 떨어지지 않았어요. 결국 두 사람은 울며 마지막 소원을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제발 이 소시지가 코에서 떨어지게 해주세요.
순간 푸슉. 소시지는 사라졌습니다. 세 가지 소원은 모두 그렇게 사라지고 말았죠. 한스와 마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 마리가 조용히 웃으며 말했죠.
그래도 우리 웃었잖아요. 돈이 없어도 마음은 부자니까요.
그래, 세상에서 제일 귀한 건 욕심이 아니라 사랑이었네.
그날 이후 두 사람은 매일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았어요. 세 가지 소원을 잃은 대신 진짜 행복의 비밀을 얻은 것이었죠. 세 가지 소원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죠. 한스.
나는 이제 더 이상 소원을 빌지 않겠어. 지금 이 순간 내가 내 곁에 있는 게 이미 기적이야.
마리.
그래요, 한스. 그럼 오늘은 따뜻한 소시지 대신 사랑을 구워 먹어요.
그렇게 두 사람의 집엔 언제나 웃음 냄새가 가득했답니다. 진정한 행복은 더 많은 것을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.